요즘 들어 문득 피부가 진짜 거칠어졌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햇빛 센 날 야외 활동이 많다 보면 얼굴에 붉은기도 돌면서 피부가 쉽게 예민해지곤 하는데 거울 볼 때마다 피부톤도 칙칙하고 눈가에 잡힌 주름도 은근 거슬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대로 된 케어 제품 써보자는 생각에 닥터프리메틱 기능성 크림 3종을 하나씩 써봤는데요. 쓰다 보니까 각 크림이 가진 특성이 확실히 다르고 제 피부 고민에 맞게 쓸 수 있어서 꽤 만족스럽더라고요. 먼저 닥터프리메틱 기미 미백 크림인데요. 최근에 야외 활동을 자주 하다 보니까 얼굴에 잡티나 기미 같은 게 자꾸 생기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이 제품은 기미와 미백 기능성 제품이라 그런지 아침 저녁으로 바르면 확실히 톤이 한결 정돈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형은 살짝 꾸덕한 편인데 바르고 나면 금방 스며들고 번들거림 없이 마무리돼서 부담도 없고요. 기초 케어 후 마지막 단계 이걸 바르니까 얼굴이 좀 더 맑아 보이고 잡티 있는 부위는 조금 더 집중해서 덧발라주게 되더라고요. 향도 은은해서 남자가 쓰기에도 전혀 과하지 않았고요. 기미나 피부톤 고민이 있는 분들이 사용하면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닥터프리메틱 주름 미백 크림이고요. 이건 주로 저녁에 자기 전에 쓰고 있는데요. 제형이 쫀쫀하고 탄력이 있어서 눈가나 이마처럼 주름이 생기기 쉬운 곳에 바르기 좋더라고요. 특히 바를 때 살짝 마사지하듯이 흡수시키면 피부결이 좀 매끈하게 정돈된 느낌이 드는 것 같고, 눈가는 피부가 건조한 편이라 주름이 더 잘 생기는데 닥터프리메틱 주름 미백 크림을 사용하고 나서는 그런 당김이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. 또 이 제품도 미백 기능이 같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피부가 칙칙해 보이는 느낌도 줄어드는 것 같았고요. 요즘처럼 에어컨 바람을 쐬는 날이 많을 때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 분들한테는 확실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은 닥터프리메틱 민감성 크림인데요. 아무래도 피부가 민감하다 보니 자주 사용하게 되는 크림이기도 한데 면도를 하거나 하면 피부가 예민해지기 쉬운데 또는 외출하고 돌아오면서 열감이 올라올 때 이걸 발라주면 진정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가벼우면서도 촉촉하게 스며들어서 여름에도 부담없이 바를 수 있었고요. 특히 트러블이 올라올 것 같은 날엔 이거 하나만 덧발라도 피부가 안정되는 느낌이 있었고요. 무향에 가까운 점도 마음에 들었고 민감한 피부 타입을 가진 분들한테는 데일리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세 가지 크림을 피부 상태에 따라 나눠서 쓰니까 요즘엔 스킨케어 루틴이 훨씬 간단해지더라고요. 기미나 잡티 때문에 톤 관리가 필요할 땐 기미 미백 크림을, 눈가나 이마에 힘이 없어 보일 땐 주름 미백 크림을, 피부가 예민하거나 열감이 올라올 땐 민감성 크림을, 이렇게 상황에 맞게 선택하여 사용하니까 확실히 피부가 덜 거칠어지고 덜 예민해지는 느낌이 있네요. 피부 컨디션에 맞게 관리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닥터프리메틱 기능성 크림 3종 조합이 꽤 실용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